반갑습니다. 저는 택시 운전을 하는 50대 아줌마입니다. 여자가 택시 운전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니지만 저는 이 일을 한 지 벌써 20년이 넘었습니다. 제가 일한 세월이 있다 보니 이때까지 만난 이상한 손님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 사건들 중 재밌는 게 뭘까 고민을 하다가 몇 개 적어봅니다. 지금은 개인 택시를 몰고 있지만 처음에는 회사 택시를 운전했습니다. 택시 기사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회사 택시는 주간 야간으로 나눠서 운행을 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야간에 손님이 더 많아서 사납금을 채우는 데에는 야간이 더 유리합니다. 참고로 사납금은 회사에 줘야 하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혼자 운행해야 하는 택시는 야간에는 그만큼 위험한 일도 많습니다. 제가 여자라서 무시하고 괜히 더 난동을 부리는 손님도 많았고요. 야간에는 대부분의 손님이 취객이기 때문에 어떤 사고가 있을지 모르기도 하고 손님이 모르는 길로 운전하면 돈 더 받으려고 돌아간다며 머리채를 잡는 손님도 있었습니다. 야간에 운전을 하면서 손님과 시비가 붙어 고성이 오가는 경우도 참 많았습니다. 이렇게 위협을 당하고 시비가 붙으면서도 야간 운행을 하는 이유는 당연히 돈 때문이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 아니겠어요? 그놈의 돈만 아니면 주간 운행이 몸도 마음도 더 편하고 좋죠. 회사 택시를 하던 때는 택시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는 것도 별로 없고 해서 돈만 보고 야간 운전을 많이 했습니다. 의욕만 앞서서 체력은 생각도 못했던 거죠. 그러다가 너무 힘들어서 잠시 주간 운행으로 바꾼 적도 있었으니까요. 물론 돈이 안 돼서 금방 야간으로 돌아갔지만요. 근데 주간 운행을 했을 때에도 참 특이한 손님을 한번 태운 적 있습니다. 태우기 전에는 몰랐는데 손님이 택시에 탑승하는 순간 술 냄새가 어찌나 진동을 하는지 술통에 빠졌다고 해도 이해가 갈 정도였습니다. 대낮에 얼큰하게 취해서 해롱해롱거리는 손님을 보고 내리라고 할까 순간 고민도 했지만 이제 와서 내리라고 하기에는 늦은 것 같아 그냥 태웠습니다. 손님 어디까지 가세요? 하고 물어보니 너네 집? 이러는 겁니다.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 다시 손님 어디까지 가세요? 손님 집이 어디신데요? 하고 부르니 버럭 소리를 지르며 내 집도 모르는데 택시 운전으로 돈 벌어먹고 산다며 난동을 부리는 겁니다. 사람이 너무 어이가 없으니 웃음이 나더군요. 저도 기분이 상해서 야 너 내려 하고 싶었지만 그래봤자 술 먹고 취한 사람에게는 말도 안 통할 게 뻔해서 그냥 꾹 참았습니다. 저보다 덩치도 큰 남자를 힘으로 끌어낼 수도 없었고요. 어쩔 수 없이 근처 지구대로 갔습니다. 경찰이 취객을 보자마자 혀를 차더군요. 경찰이 봐도 대낮부터 고주망태가 된 그 손님이 한심해 보였나 봅니다. 경찰이 취객에게 내리라고 말하는데 이 양반이 경찰 말은 엄청 잘 듣는 겁니다.
벌떡 일어나서 택시에서 내리더니 경찰에게 아이고 선생님 고생하십니다 하면서 멀쩡한 신사처럼 예의를 지키고는 택시기사가 멀쩡한 길을 돌아서 간다고 저를 흉을 보는 것입니다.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어이가 없어서 세상에 별의별 놈 다 있네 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정도가 그렇게 위험할 수도 아닌 평범한 진상 손님 중 한 명입니다. 취객 중에서는 정말 불쾌하고 위험한 행동을 하는 손님들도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취객들은 뒷자리에 거의 드러누워서 발로 운전석을 차며 여자가 집에서 밥이나 하지 괜히 밖에 나와서 택시 운전한다며 운전을 너무 못해서 거슬린다고 운전 똑바로 하라고 소리를 지르고 욕을 합니다. 그런 수많은 진상 중에 최고는 핸들을 지 맘대로 꺾으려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마다 심장이 어찌나 철렁하는지 죽고 싶으면 혼자 조용한 데 가서 죽지 왜 저까지 같이 죽게 만들려고 핸들을 꺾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취객이 타면 정말 골치 아픕니다. 힘으로 하자니 제가 밀리기도 하고 나중에 엮이면 회사 택시다 보니 나중에 컴플레인이라도 들어가면 머리가 아파집니다. 회사 택시의 경우는 손님이랑 싸우며 잃어버린 시간만큼 다른 손님을 못 태우고 또 그만큼 사납금을 충당하지 못해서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 대부분의 경우를 꾹 참고 경찰서로 인계를 합니다. 이게 최고거든요. 하지만 그 후에는 내가 이런 일을 겪으면서까지 택시를 해야 하나 괜히 울적해져 다른 일을 해볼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20년 넘게 잘하고 있지만요. 그리고 야간 운전 중에는 이런 손님도 만났습니다. 젊은 커플이었는데 뒷자리에서 아주 쪽쪽거리고 난리도 안 되군요. 둘이서 온갖 애정행각을 해대는데 제가 다 민망했습니다. 아무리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고 해도 엄연히 택시 안도 공공장소인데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괜히 한마디 했다가는 안 좋은 소리만 듣고 시비만 붙을 것 같아 최대한 빨리 목적지에 내려주려고 했습니다. 근데 여자친구가 어떻게 하다가 남자친구의 핸드폰을 받는지 갑자기요. 얘 전 여친 아니야? 내가 얘랑 연락하지 말라고 했잖아. 이러면서 남자친구에게 욕을 퍼붓는 것입니다. 불과 1분 전만 해도 무인도에 떨어져도 오직 너만 있으면 된다는 식으로 내가 사랑하는 건 너뿐이야 라면서 서로 쪽쪽거리고 더 닿지 못해 안달이라는 식으로 굴었는데 그 통 메시지 하나로 분위기가 180도 바뀌었습니다. 아주 싸늘하다 못해 추울 지경이었습니다.
여자가 계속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니까 계속 사과하던 남자도 열이 받았는지 그냥 연락 와서 답장한 건데 왜 그래? 걔랑 지금 헤어진 사이고 지금은 아무 사이 아니야 이러면서 화를 내는 겁니다. 그러다가 남자가 순간 욱해서 운전 중인 택시의 문을 열고 택시를 내렸는데 그 여자도 따라 내리면서 남자친구한테 달려가 주먹질을 하고 남자는 그걸 또 피하고 난장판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요금 받긴 글렀네 하며 그냥 다른 손님을 찾으러 떠났죠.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애들은 저런 짓 안 하고 다녀야 될 텐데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 일은 택시 운전인데 매일매일이 절에 들어간 것 마냥 돌을 닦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도 약과라고 생각될 일이 생겼습니다. 택시 운전 인생 동안 가장 큰일 날 뻔하고 무서운 일이 발생한 겁니다. 제가 회사 택시를 몰 때 생긴 일이니까 지금은 한참 더 된 이야기네요. 그날은 장마철이라 비가 내렸다 그쳤다 하며 굉장히 습기가 가득하고 찝찝한 기분의 나쁜 날씨였습니다. 손님도 없고 대부분 기본 요금 손님이라 돈도 안 되는 거리만 왔다 갔다 하고 있었죠. 이러다가 사납금도 못 채우겠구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던 중 어떤 남자 손님을 한 명 태우게 되었는데 마침 또 장거리 손님이라서 반가웠습니다. 한 번 태우면 충분히 사납금도 채울 수 있는 거리였죠. 근데 말투가 이상하더군요. 한국말이 어설프고 조선족 말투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가끔 영화에서 들어본 말투를 쓰더군요. 어차피 돈만 제대로 주면 거리도 장거리라 돈도 되고 퇴근도 빨리 할 수 있으니 그냥 태웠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물었더니 장거리하고도 더 들어가는 거리였습니다. 완전 땡 잡았다고 생각하고 빗길을 열심히 운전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이런저런 계산을 했죠. 이 손님을 내려주고 거기서 손님 한 명만 더 태워서 회사 근처로 가면 사납금 채우고도 돈이 훨씬 남겠네 하면서 나름의 계획을 세우며 신나게 달리고 있었죠. 핸드폰 내비로 주소를 찍어서 장거리 손님이 알려준 주소대로 가고 있었습니다. 여러 번 가본 길이면 제 나름의 지름길로 갈 테지만 초인길이다 보니 내비가 가란 대로 군말 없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뒷자리에 앉은 남자 손님이 낮은 목소리로 이 길 맞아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저도 초행길이라 내비대로 가고 있어요. 지름길 알려주시면 지름길로 갈게요 하고 최대한 친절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가주세요. 그러더군요. 속으로는 뭐지 이 사람.
생각하며 목적지까지 열심히 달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의 다 도착했을 무렵 갑자기 손님이 깜빡하고 돈을 두고 왔는데 이러는 겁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돈이 없다고 하면 어떡하냐고 지금 밑에만 봐도 4만 원이 넘는다고 짜증을 좀 냈습니다. 그 남자는 카드를 주머니에 넣은 줄 알았는데 방금 확인하니까 없었다면서 지갑도 안 들고 왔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스치더군요. 그냥 이 사람을 지구대에 넘겨버릴까? 아니면 재수 없었던 생각하고 돈 아까워도 그냥 여기서 내리라고 할까? 고민하던 중 그 손님이 제 난처한 표정을 보며 제 생각을 다 안다는 듯이 경찰서에는 넘기지 말라고 하더군요. 경찰서 가면 한국에 더 이상 있지 못한다면서 한 번만 봐달라며 충격적인 제안을 하나 하는 겁니다. 돈이 없으니 대신 물건을 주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시대가 어느 땐데 물물 교환이라도 하려는 건가 싶어 일단 드러나 봤습니다. 기껏해야 반지나 목걸이려나? 좀 돈 되는 걸 주겠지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남자가 자기 신발을 벗으면서 이 신발이 비싼 건데 이걸 대신 드릴게요. 이러는 겁니다. 뭐 좋은 메이커 신발이라도 가지고 그러나? 싶어서 신발을 자세히 보니 허름하고 구멍이 나서 다 낡아 떨어진 운동화를 보여주는 겁니다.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제가 이상한 소리 계속하면 경찰서로 갈 거라고 돈이나 빨리 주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버팅기면서 계속 신발이며 낡은 가방이며 이걸로 택시비를 대신하면 안 되겠냐고 하더군요. 말하는 투를 들어보니 처음부터 돈 낼 생각이 없었구나 느낌이 팍 오더군요. 그래서 핸들을 꺾어 차를 갓길에 대고 저기요. 제가 다른 길은 몰라도 이 근처 경찰서 위치는 다 알고 있거든요. 그냥 이참에 경찰서 가서 콩밥 좀 자시고 아저씨 원래 나라로 돌아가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남자는 웃으면서 미안합니다. 내가 사람을 몰라봤네. 지금 친구한테 돈 가져오라고 할게요. 그러더니 어디론가 전화를 걸더니 저한테 주소를 불러주는 겁니다. 자기 아는 사람이 사는 데인데 거기로 가면 택시비 줄 거라면서 말이죠. 이미 미터기는 5만 원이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곧 교대 기간도 다 와가서 불러준 주소까지 거리를 계산해보니 좀 빠르게 가면 교대 시간까지 다녀오겠다 싶었습니다. 5만 원을 그냥 날리기엔 아깝기도 했고 그냥 빨리 다녀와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 남자가 불러준 주소지로 내비를 찍고 달렸습니다. 솔직히 그때 수상하다는 걸 눈치챘어야 했는데 그놈의 돈이 뭔지 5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수상하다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수상한 일인데 말이죠. 비는 계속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고 주소지로 가는데 역 근처에 번화가 근처인 겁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냐고 자세한 길 좀 알려달라고 물어보니 그 젊은 남자는 나이트클럽 쪽으로 안내하더군요. 거기는 아무리 봐도 사람이 사는 곳으로는 안 보여서 아저씨 여기 나이트클럽 근처 맞아요? 하고 물어보니까 자기도 처음이라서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도 일단 가면 친구가 나와서 돈 준다고 했으니까 그냥 계속 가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너무 불안해서 차를 멈추고 아저씨 친구분 전화번호 좀 주세요. 여기 차도 많고 길을 잘못 든 것 같아요. 이 길이 맞는지만 물어볼게요. 했습니다. 그 조선족 남자는 저를 훑어보더니 제 폰으로 전화하세요. 이러면서 폰을 건네주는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전화하면 제 핸드폰에 그 번호 기록이 남으니까 자기 폰을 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도 전혀 의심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그 남자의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고 상대가 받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전화를 받자마자 저를 휴대폰 주인으로 착각했는지 야 빨리 데려와. 묶어놓을 준비 다 해놨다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거 뭔가 이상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통 같으면 택시비 얼마 정도 나왔는데 라던가 언제 도착해 내려가 있을게 라고 하는 게 맞는데 묶어놓을 준비가 다 됐다고 말하는 건 왜일까라고 생각하는데 순간 인신매매가 생각나며 소름이 돋더군요. 그 무렵쯤에 중국인들이 인신매매를 하려고 사람을 납치해간다 뭐다 하는 소문이 돌기도 했고 여자 혼자 다니다가 납치를 당했다 하는 소문도 종종 돌았거든요. 둘 중에 어떤 거라도 큰일이구나 싶었습니다. 처음부터 나를 납치해서 데려가려고 했구나. 데려가서 무슨 일을 하려는 거지? 생각하다가 일단 티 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조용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뒷좌석에서 남자가 왜 아무 말 안 하고 끊어요 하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여기서 살아서 집에 가려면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끄러워서 전화가 잘 안 들리네요 하면서 대충 얼버무리고 나중에 다시 전화해본다고 하고 스트레칭하는 척하며 머리를 굴렸습니다. 이대로 목적지까지 갔다가는 큰일이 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도망칠 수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극한의 긴장감을 갖게 되니까 머리 회전이 빨라지더군요. 갑자기 떠오른 생각에 택시 잔금 바꿔줄 현금이 없다고 잠깐 편의점에 들려서 돈 좀 바꿔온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알겠다고 해서 택시를 급히 근처 편의점에 세워서 편의점 안에서 경찰에 전화를 했습니다. 편의점 유리문 밖으로 택시를 쳐다보며 통화를 하며 이런 이런 상황이니 도와달라고 말하며 통화가 5분 이상 길어지니 제 택시 뒷좌석에서 그 남자가 내리더니 도망을 치는 겁니다. 하염없이 멀어지는 그 남자를 쳐다보며 택시비는 바퀴 굴렀구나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목숨을 건졌다는 안도감에 온몸에 힘이 쭉 빠지더군요. 그래서 경찰 분과의 통화는 상황이 마무리되었다고 끊고 저는 편의점에서 나와 택시를 타고 잠금장치를 잠궈 문을 다 잠궈버렸습니다. 에어컨 빵빵한 차 안에서 저는 식은땀을 정말 비오듯이 흘렸습니다. 제가 만약 그 조선족 남자 말만 믿고 그대로 목적지까지 운전했다면, 그리고 돈 5만 원을 받겠다고 그 남자한테 돈을 달라고 했다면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무섭고 끔찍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날 회사에 돌아가 이 이야기를 동료 기사들에게 했더니 다들 잘 대처했다며 자기들이 겪은 일들을 이야기해 주더군요. 어떤 기사님은 옛날에 현금으로 택시비를 받으려고 했는데 뒷좌석에서 칼을 들이밀며 돈을 뺏어가는 강도를 만나기도 하고 고생하신다며 음료수를 주길래 아무 생각 없이 마셨다가 계속 배가 아파 병원에 간 일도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일들보다 제가 겪은 일이 더 무섭다고 하시더군요. 하긴 제가 눈치를 못 챘으면 돈은커녕 제 목숨을 잃었을 수도 있었던 일이니까요. 그 후로는 비가 오는 날 밤에는 혼자서 택시를 잡는 사람은 경계하게 됐습니다. 저도 모르게 트라우마가 생긴 것 같습니다. 세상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겠지만 저도 나름 별의별 일을 겪었다고 생각하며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제 이야기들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